용팔이의 일 분 레슨.
이번에는 엉덩이 활성화에 좋은 브릿지 운동 같이 따라해 볼게요.
가볼까요?
바르게 누운 상태에서 양팔을 몸 옆에 두고 상체를 지탱해 주세요. 발은 골반 너비로 벌리고 발 위치는 엉덩이와 적당히 가깝게 해주세요. 발이 엉덩이와 가까울수록 엉덩이 자극이 더 잘 될 거예요. 이제 엉덩이를 들어 올릴 건데 배에 힘을 줘서 허리가 꺾이지 않도록 코어를 세팅해주세요. 엉덩이를 조이면서 고관절을 들어 올리는 느낌으로 실시해줍니다. 정수리, 갈비뼈, 골반을 한 줄로 맞추도록 실시해주세요. 무릎을 아래로 멀리 보내는 느낌으로 실시해보세요. 엉덩이 자극이 더 잘 될 거예요. 내려올 때는 천천히 근육 긴장감을 계속 유지해주세요. 엉덩이를 올릴 때 숨을 뱉고 내릴 때 들이마셔주세요.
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. 그럼 안녕!